육십육 반 안녕하세요. 바니바니입니다. 네, 일 주년 엄청 축하드려요. 어, 육십육 반이 아직 있었나? <laughs> 아, 네.
칠월 육일입니다.
육십육 반이 워낙 인원이 작은데, 근데 저 그때 쇼타임 할 때 가르칠 때 그거 되게 재밌었거든요.
후. <laughs>
<laughs> 잠깐만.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처음부터 다시?
아니요, 그냥 하시면 돼요.
아, 네. 저는 쇼타임 가르칠 때 개인적으로 육십육 반하고 했던 뭐 디플이나 수업 같은 게 굉장히 재밌었어요. 인원은 좀 적긴 했지만, 예, 이 분들이 다 오 학년으로 올라가고 춤을 되게 재밌게 즐기는 거 보고 굉장히 뿌듯했고요. 네, 어, 일 주년 엄청 엄청 기대하고, 그 용님이 엄청 기대해도 좋다고 하셔가지고, 네, 개인적으로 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다시 한번 육십육 반 일 주년 엄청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육육반 일 주년 개축하.
끝이에요?
시리야, 김랑아, 어쨌든 육육반 개축하.
아, 예, 감사합니다.
갑니다.
네, 육십육 반 여러분, 레안입니다. 육십육 반이 일 주년이라니 너무 축하드립니다. 육십육 반이, 육십육 반이, 육십육 반 일 주년! 육십육 반, 예, 그래도 열심히 하시는 거 알고 너무 잘할 거라 믿습니다. 제가 많이, 어, 많이 도와드린 거가 거의 하나도 없지만 잘할 거라고, 어, 믿기는 합니다. 정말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이팅! 오, 육, 칠, 팔!
육육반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전 육육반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쓰리쓰리 네. 자, 육육반 여러분들의 졸공을 축하합니다. 안녕.
육육반 안녕. 벌써 일 주년이구나. 일 주년 축하하고 축하해. 공연 열심히 해. 안녕. 공연 너무너무 기대되고 이거 오늘인가?
칠월 육일이요.
제가 보러 갈게.
<laughs> 감사합니다.
현재훈 님이 보내주셨는데요. 이제 막 동호회 생활을 시작한 지 반년 좀 넘은 사회인입니다. 제가 다니는 동호회는 사교 댄스를 비롯한 여러 가지 댄스를 배우는 모임이에요. 성격이 조용하고 소심한 탓에 사람들 만나는 게 쉽지 않았는데요. 동호회 생활하면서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따뜻하게 챙겨주는 분들을 알게 됐죠. 덕분에 제가 조금씩 변해가는 게 느껴집니다.
춤을 떠올리면 괜히 놀기 좋아하는 그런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들어오기 전에 고민도 많이 했는데 이제는 금요일도 토요일도 심지어 일요일도 날씨가 안 좋아도 몸이 아파도 한결같이 취미활동을 즐깁니다. 어느 정도냐 하면요. 동호회에서 제 닉네임이 토토로인데요. 이젠 이름보다 토토로로 불리는 게 더 익숙해요. 사실 이렇게 놀아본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지금은 너무 신나고 재밌어요. 물론 타고난 성격 탓에 뭔가 배울 때 쭈뼛쭈뼛 숨어서 조용히 앉아있기만 할 때가 많지만 말입니다. 미래에 대한 걱정, 일에 대한 걱정을 전혀 안 하는 건 아니지만 일단 지금은 이러고 싶어요. 이래도 괜찮은 거죠? 괜찮다고 해주세요.
음.
아참, 혹시 모르지만요. 우리 육십육 반, 육십칠 반 듣고 있나? 모두 화이팅! 사랑합니다. 우리 오늘도 함께해요. <laughs>
<laughs>
와, 육십육 반, 육십칠 반이면 설마 육, 일 반부터 있는 건 아니겠죠?
어. 우와, 진짜 한 천 명 모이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진짜 너무 진짜 일 번부터 시작하는 건 아니겠죠?
<laughs> 이야, 아무튼, 어, 요즘에 동호회 진짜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게 꼭 뭐, 댄스가 아니더라도 뭐, 책이나 아니면 뭐, 그냥 되게 아이의 배우는 거.
음, 음. 네. 음. 네네네.
네. 뭐 관심 있는 것들에 대해서 뭐 경제나 뭐 주식이나 이런 것도 막 다 동호회 만들어서 정보 공유도 하시고 그런 앱도 있고 되게 활성화가 많이 되어 있더라고요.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해야지만 또 사람을 만나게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음, 맨날 똑같은 사람과 똑같은 일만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활동 반경이 적어져서 사실 저희도 그렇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쵸.
예. 예.
저는 근데 사교 댄스 한번 배워보고 싶긴 했었어요. 재밌을 것 같아요, 되게.
아, 그 중에 어떤 거 배우고 싶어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뭐 차차차 뭐 이런 거요. 저 뭐 종류까지 정확하게 모르는데 그냥 제가 워낙 춤을 좋아하니까 그냥 그 공간에 가면 저도 약간 그런 소극적인 게 있어서 좀 바뀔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서.
<laughs> 음, 어, 어. 음. 그렇지. 사실 그런 데에 이렇게 막 천 명씩 있는 데에 육십칠 반, 육십육 반 이런 데에서 가만히 있는 게 더 튀어 보일 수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어, 그럴 거면 왜 가?
그래서 뭐라도 움직여야 되니까. 어, 그렇지.
어, 그러니까 가서 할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윤주 씨가 충분히.
저 언젠간 진짜 갈 거예요.
어, 나중에 그런 거 한번 동영상으로 찍어서 또 이렇게 공유해 주세요.
배워보고 싶어요. 그럼요. 옷도 엄청 예쁜 거 사고 막.
어, 어, 어.
저는 육십팔 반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저희 게시판에 올려주세요.
토토로님 그때까지 <laughs> 열심히 하고 계세요.
<laughs> 아.
<laughs> 그럼요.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오누키 타이코의 Shall We Dance.